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5월 12일 당집귀 하면은 빠질 수 없는 사연이죠. 사귀의 집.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거든요. 정말 사귀의 집은. 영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월 달쯤에 아마 우리한테 제보가 들어왔을 거야.
음.
캠방 때 제보가 들어왔는데 이 영상을 보는데 일단 귀신의 모습이 보이지가 않는 거야.
음. 어.
그리고 귀신이 없는데 일단은 기운 자체는 안 좋아. 그래서 이제 제보자님의 사연을 들었어.
네.
사연을 들었는데 막내 동생이 이상한 행동을 한다.
음.
그리고 이상한 걸 보고 이상한 말을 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사연을 듣는데 어머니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
어머니.
어머니가 마지막에 어떠한 행동, 어머니가 아닌 어떤 모습으로 행동을 하고 갑자기 거실에서 돌아가셨다는 거야.
어떤 행동이었죠, 그게?
이 여자는 너 때문에 죽는 거고 다음은 너 차례야 이러고 그 다음날 어머니가 거실에서 돌아가신 거야.
와.
근데 내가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 귀신은 사람한테 해코지를 할 수가 없어. 어느 정도의 영향과 이제 기운을 주면서 그걸로 인해서 그렇게 유도를 하지 죽일 수는 없단 말이야.
음.
가정방문을 가기로 했는데 나는 이제 고민을 한 거야. 사귀인가? 사귀는 말 그대로 죽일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그게 사기인데, 그래서 내가 되게 이게 긴가민가 하고 조사를 하러 나간 거야, 첫날에.
와. 네. 그쵸.
집에 있는 사기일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제보자님, 막내 동생분 몸 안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쵸.
그렇게 해갖고 그날 이제 시원이 형 라이브와 내 라이브를 키고 들어갔어.
음.
시원이 형은 집 쪽, 우리는 이제 막내 동생분과 둘째 언니와 같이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사기인지 정말 그냥 빙의인지 확인하러 간 거야.
네. 네.
제가 온 이상은 있는 그대로 다 말씀드릴까 아까랑 좀 많이 다를 거예요. 제가 하나하나 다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도대체 누구인지.
정확히 이제 다 찾아내야 돼요. 아까 제가 봤지만은 속에서 꺼내야 되거든요. 오늘 막내 동생분만 지금 타고 있는 건 아니에요. 확실한 거. 언니분도 타고 있고 집안 가족의 영향을 다 받고 있어요.
네.
나는 이게 사기가 아닐 거라는 걸 계속 생각을 했어.
음,
왜냐면 사기는 정말 마주치기 힘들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도착을 해서 제보자님 그 둘째 그 언니분을 만나서 얘기를 했어.
네.
사망 사유가 뭐예요? 혹시 심장마비예요? 왜 사망 사유를 물어봤냐면 사기에 지시면 심장마비야. 이제 얘기를 하는데 심장마비라는 거야. 아, 사기구나. 알고 있었지. 그래서 이제 인터뷰하면서 나는 들어줄 수밖에 없었던 게 괜히 강하게 나갔다가는 거기서 또 심장을 움켜잡으면 위험하잖아.
위험하니까.
제보자님이 위험할 수도 있고 또 하나 내가 이 사기라는 애한테 나는 너의 정체를 몰라야.
아,
이제 이 캐릭터별로 내가 귀신이라는 표현을 안 써.
네.
자아라고 표현을 하거든.
자아요.
너희들은 자아고 귀신이라고 나는 생각 안 하겠다 하고 계속 인터뷰 내가 끌어내.
어,
말로 끌어내면서 얘기하다 보면은 제보자님이 발끈할 때가 있어. 캐릭터 얘기할 때.
맞아요.
그때 나는 목소리가 들려. 제보자님 말고 또 다른 목소리 같이 들려. 근데 딱 기린이라는 얘기를 했을 때 들리더라고. 그 순간 알았지. 아, 기린이 사기구나.
음,
이게 지금 보면은 스스로가 지금 닫고 있는 거야. 나왔다가. 근데 지금 본인이 스스로 지금 밀어 넣고 있어요. 다시 나왔다가. 그 존재가 들어옴으로써 편해졌지만 몸이 힘들잖아요. 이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아니죠. 모르죠. 그 속에 뭐가 있었는지 누구도 모르죠. 사람 속기를 어찌합니까?
그럼 그 존재가 들어오기 전에 어땠어요?
내가 들어오기 전에 니들이 뭐 했는데?
그때 저는 없었죠. 저는 오늘 처음 왔고.
나 누군지 아직 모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누구예요?
기린이요.
기린? 근데 이미 제보자 막내 동생은 보호하고 있는 거야. 어느 순간부터 의지하고 있는 거고.
음,
그렇게 인터뷰를 이제 마무리하고 시원 형도 그 현장에서 했잖아.
네.
근데 웃긴 거 제보자님 몸속에 이미 셋 위가 있고 집에도 셋 위가 있는 거야.
집에도?
집에도.
다른 존재예요?
그치. 다른 존재들이 있던 거야. 그래서 시원 형도 이제 헌팅을 하면서 내가 다음날 같이 들어가거든. 시원 형이 거울을 돌려놨더라고. 그래서 내가 시원 형이 진짜 거울 한번 봐주지 않을래?
음,
이 얘기를 해서 거울을 보려고 갔지.
음.
근데 거울을 돌리는 순간 정말 환하게 웃는 여자가 나를 치켜서 세우고 보고 있더라고. 이게 형태로 보이는 게 아니라 형체로 보이거든요. 아, 하얀 형체로 머리, 작아. 이만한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지금 그대로 있어요. 없던 앤데? 붙는다. 우와, 나 이런 형체는 처음 봤어요, 형.
진흙 같아?
약간 그 뭉개지면서 하얀 색깔.
솜사탕.
그걸로 지금 여기저기 옮겨 다니거든요? 이 구역만?
의외로 무겁다, 거울. 전자기장 소리 들린다. 왜, 야.
잠깐만. 형, 잠깐, 잠깐.
왜, 야, 뭐 때문에 그래?
잠깐만.
왜 그래, 왜 그래?
아.
왜?
언니 모습 하고 있다.
언니 모습을 하고 있다고?
근데 나는 둘째 언니를 봤잖아.
예.
웃었는데 덧니가 보이는 거야.
덧니까지?
둘째 언니 혹시 덧니 있었는지 봐주세요 했는데 덧니가 없대.
음.
분명히 둘째 언니의 모습인데 하고 혹시 어머니 덧니 있어요?
음. 에이, 설마.
어머니의 20대 때 사진을 봤나 봐.
네.
덧니가 있대.
그래서 둘째 언니랑 헷갈렸던 거고?
그치, 나는 헷갈릴 수밖에 없던 거지. 왜 엄마 모습을 하고 있었을까? 거울 속에서.
왜요, 왜요?
어머니가 첫 타겟이었으니까. 둔갑해 있는 거지.
음.
근데 내가 행동이나 이런 걸 봤는데 요사기 같은 거야. 얘네도 어느 정도 종교령들인 거야.
요사기요?
요사스러운 행동을 하는.
어.
사기랑은 달라.
음.
근데 저승사자는 죽은 자를 인도하잖아.
네.
얘네들은 산자를 인도하기 위해 있는 거지.
예?
그 집에 있는 이유가 이 제보자들을 인도하기 위해
네. 아니, 살아있는데 뭘 어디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죽음이 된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솔루션이 들어가.
네.
솔루션이 들어가는데 나는 솔직히 처음부터 끝까지 둘째 누나도 솔직히 믿지 않았어.
그래서 제가 좀 궁금했던 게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언니가 동생한테 얘기할 때 그 느낌과 그냥 이렇게 얘기할 때 느낌이 아예 다르거든요.
음, 음. 어, 어. 맞아. 완전히 달라. 그러니까 언니도 타고 있던 거야. 그 기운을.
아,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서 나도 언니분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 나는 처음에 솔직히 말을 하면 막내 동생한테 사기가 있다는 걸 알았는데 이 본체가 둘째 누나한테까지 같이 간다고 생각을 했어.
네.
근데 타고 다니긴 했어. 근데 어느 정도 주파수는 막내 동생분.
아, 결국은 막내기 때문에.
그치, 사이비 종교까지 가면서까지. 여기서 또 이제 또 하나가 있어.
또요?
우리가 솔루션을 들어갈 때 내가 거울을 양쪽으로 놓고 막내 동생분을 거실에 앉혀놓고 거기 새끼로 다 결계를 쳐. 새끼로 결계를 치고 군웅을 깔아놓고 군웅에 앉게 만들어.
음,
이제 시작을 했지. 시작을 했는데 막내 동생분이 이제 거울 속에 보이는 그 캐릭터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아, 그게 그 캐릭터를 얘기하는 거였어요?
그치? 근데 이 향이 왔다 갔다 하거든? 언니분한테도 갔다가 막내 동생분한테도 갔다가.
네.
근데 그 순간 언니가 웃더라고.
왜? 왜요?
몰라. 갑자기 웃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다가 아, 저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냥 무서워서 그랬어요. 이러더니 진또님 목소리가 좋아요.
어?
그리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 거야.
아, 맞아요, 맞아요. 기억나요.
그래서 지금 어떤 노래 부른 거야? 그러니까 CCM 그걸 부르고 있다.
네.
그럼 마음이 위안이 된다. 그러니까 언니도 내가 군웅을 깔아놓으니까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 음,
자기도 모르게.
네?
시기라 형체 봐봐. 지금 동생한테 갔지.
그 소리 다 들었잖아, 내가.
다 동생이지. 막내 동생분, 지금 얘기하는 상대가 누구예요?
어쩌나. 네. 그냥 잡것들이요.
지금 떠오르는 애 있고 또 다른 애가 말을 하면 말을 해줘요.
네.
형 언니한테 반대로 가. 그 언니분 지금 어때요?
네. 지금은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마음이 편해요?
막 마음이 불편하지는 않아요.
남의 목숨 가지고 기도하고 남의 목숨 가지고 환영 사고 파고 할 때는 되게 재밌었지, 그치?
언니분은 무슨 노래 부르고 있는 거예요?
CCM이요.
무서워서?
네, CCM 부르면은 좀 평화가 와가지고 막
지금 기분 어때요?
편해요.
편해요?
네.
왜? 우리가 속아서?
네?
우리가 속아서?
아니요?
그럼 왜 편해요? 어머니 얘기하고 있는데.
진또님 목소리가 좋아요. 그래서 마음이 더 편안해졌어요.
아, 지금 그래서?
네.
더 웃긴 거 말해줄까?
뭔데요?
나중에 알고 봤는데 언니가 그걸 기억을 못해.
네네네. 에?
번아웃이 왔어.
와!
그 짧은 순간에 나와 대화했던 게 번아웃이 왔어.
기억이 안 나는데요?
어.
영상에 보니까 형 또 느낌이 달랐어, 언니가.
그치.
근데 나는 이제 좀 이제 상황이 이제 막 밑에 왔으니까 이제 좀 그렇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막 되게 애써 웃는 느낌 아세요?
그치, 그치, 그치. 애써 없는 거야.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오!
진짜로.
그 감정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자리에 없었으니까 아 그냥 뭐 되게 긴장되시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했지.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거는 내가 지금 얘기하잖아.
와, 네.
언니분 얘기를 먼저 끝내는 이유가 있어.
끝이 났어요.
왜냐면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내가 모든 기운을 막내 동생한테 보내고 꺼내려.
네. 아, 몰아서. 그렇죠, 그렇죠.
그치? 막내 동생분한테 있는 혼들의 이름들이 있었잖아.
네, 뭐 기린 뭐 이런 거.
뭐 기린부터해서 영조부터 해갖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하나씩 빼내기 시작했어, 내가.
네. 음, 음,
길이를 맨 마지막에 뺐거든.
음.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내가 가서 빼내는데 이제 둘은 빼냈어.
네,
근데 이제 길이는 빼낼 차례잖아.
네.
안 나오는 거야.
계속 있고 싶은 거예요.
그치? 몸을 갖고 싶고 아직 자기는 여기에 떠나고 싶지가 않은 거지.
맞아, 제보자님이 막 그걸 계속 외쳤던 것 같은데.
이제 길이를 빼내기 위해서 꺼내고 있는데 이제 발악을 하지.
네.
근데 진짜 모든 신을 다 내 힘을 쓰고 있는데도 안 나오더라고.
음.
안 나와 얘가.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운이 좋게 내가 또 4월 달에 도깨비신을 모시게 됐잖아. 그냥 운이 좋게 사기를 상대할 수 있는 게 도깨비신이야.
음. 어.
유일하게.
어, 유일하게.
그러니까 신들도 조상신이랑 신령님들도 상대할 수는 있지만 한 번에 빼낼 수 있는 게 도깨비신이 할 수 있는 거야.
음.
사기를 상대할 수 있는 게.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내가 얘기를 해. 이제 그때는 내가 협박을 했지.
음.
너 나오지 마. 내가 꺼낼게. 어쩔 수 없었어.
와. 억지로 그냥.
왜냐면 이미 자기의 정체는 탄로가 났고 제보자님이 이제 큰일 날 수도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안 빼면 큰일 난다.
음. 아.
여기서 무조건 솔루션을 끝내야 되고 제보자님도 이걸 다 뱉어줘야 된다. 그래서 시작이 됐지. 도깨비신을 불러서 처음 그때 나도 도깨비신의 힘을 쓴 거야.
네. 음.
나 안 나올 거지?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아니야, 나오지 마. 내가 빼줄게.
나갈게.
도깨비를 불러서 해야겠다. 네가 뭘 잘못했는데?
잘못한 거 없지. 없는데.
사람을 다치게 하고?
내가 다치게 한 거 아니야, 다른 애들이.
아니야. 다른 애들이 한 거라고? 너가 부린 게 아니라?
내가 부린 거 아니야.
왜 거짓말해? 너가 부렸다고? 솔직히 얘기해.
내가 근데
너가 뭘 했어 여기서 지금?
배고파. 배고파. 배가 너무 고파요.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나도 밥 편히 먹고 싶은데 먹을 때마다 자꾸.
밥 먹고 싶어가지고 사람 몸에 들어온 거야? 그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근데 도깨비신을 딱 쓰니까 올라오더라고. 얘가 그때 이제 내가 강압적으로 빼야 되기 때문에 도깨비신을 실어가지고 꺼내기 시작한 거야.
빨리 해야 되구나. 네. 네.
그래서 꺼내면서 내 몸에 실었어.
음.
싣고 내가 직접 봉인이 들어갔지.
음.
그러면서 이제 제보자님이 거기서는 빼낼 건 다 빼낸 거야.
네.
근데 왜 이름에 집착을 할까?
아, 뭐 캐릭터라고 하지 않았었나요? 왜 진짜?
캐릭터?
네.
그냥 본인들의 이름을 지은 거잖아.
네.
그리고 이 사기들은 몸이 필요해.
음.
많은 분들한테 저희가 몽달 귀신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몽다리가 맞아요. 근데 몽달 귀신이 뭔지 알아?
뭔데요?
얼굴이 없고 총각 귀신이라고 그러잖아, 흔히.
음. 네, 네.
진짜 예전 몽달 귀신인 거야.
완전 옛날?
완전 옛날 옛적.
음.
얘는 옛날 옛적부터 살아온 애야. 사람을 죽이고 죽이고 돌아다니는 거야.
어.
근데 왜 사이비에 있겠어? 자기는 믿음을 받아야 되니까.
음.
그리고 그걸 원하는 거야, 남자니까.
네.
계속해서.
아, 아, 오.
그러니까 어머니가 우연치 않게 탔던 거고 어머니한테 붙어가지고 막내 동생까지 간 거야.
네.
그 이 몽다리는 자아가 없어.
네.
자기가 원하는 건 사람이 고통받고 싶고 그 나는 몸이 있어야 되고 나는 원래 이름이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름이 필요한 거야.
다 해야 돼. 음.
그게 몽다리거든.
다 맞아 떨어지네요.
그래서 이름에 집착을 한 거야. 그래서 이걸 빼냈잖아.
네.
근데 몽다리가 딱 나한테 한 말이 있어.
말을 했어요.
원래 타겟은 막내 동생이 아니었어. 근데 이거는 내가 지금 얘기하잖아.
와. 네.
언니분 얘기를 먼저 끝내는 이유가 있어.
뭔데? 왜요?
이제 내가 오늘 처음 얘기하는 거잖아. 타겟이 둘째 누나였어.
에?
다들 지금 아리송할 텐데 둘째 언니도 방송 쪽에서 일을 해.
네.
둘째 언니가 이미 예전부터 사진 있지.
응.
사진에 얼굴을 다 지우고 있었어.
얼굴을? 얼굴! 몽달!
그게 예전부터 언니는 나도 모르게 얼굴을 계속 다 지우고 있던 거야, 사진마다. 근데 그 사진은 무슨 사진인지 알아?
몰라요.
가족 사진.
왜 그러는 거야?
표식을 계속 남기는 거지.
자기도 모르게?
언니는 이건 그냥 했다고 하지만 이건 이미 몽달 귀신에 준비되어 있던 과정이지.
준비되고 있는 과정이네요.
원래 타겟은 둘째 언니였고 둘째 언니에서 막내 동생에게 더 그게 들어갔기 때문에 막내 동생한테 갔다가 막내 동생이 만약에 잘못했다 하면 그 다음은 둘째 언니가 타겟이었던 거지. 이미 얼굴은 다 표식을 남겨놨었어. 이제 이렇게 잡고 나서 내가 몽달 귀신을 바로 소멸을 시킬라 했어. 근데 소멸을 못했어.
왜요?
그만큼 사람을 죽이면서 믿음을 가지면서 힘이 강해갖고 아직도 봉인 상태야. 봉인을 해놓고 계속해서 기운을 눌러놓고 나중에 소멸시키기 위해서 그만큼 원한이 정말 강했다는 거야.
소멸 안 되면.
내가 평생을 봉인시켜놔야지. 그래서 이제 솔루션 한 지가 이제 어느덧 1년 정도가 돼가 곧 1년인데 근데 정말 다행인 게 약 끊으셨어.
예. 약도요?
정신과 약도 끊으셨고 옛날 같은 현상이 다 사라졌어.
헉, 밝으세요, 지금?
완전 빨개져. 진짜 이거는 제보자님이 이기려고 하는 의지도 있겠지만 진짜 저도 솔직히 말하면 정신적인 문제는 제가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했어요.
와, 이건, 와,
근데 모든 게 지금 해결됐어. 진짜 사귀의 집은 있어서도 안 될 애였고 다시 만날 수 없는.
그냥 괴물이다. 어떻게 따지면.
솔직히 말하면 사귀가 원래 악귀, 사귀, 악마와는 본질이 달라.
어,
본질이. 근데 사귀는 악마 이전급이라고 보면 돼.
음,
본질은 다르지만 비슷해.
어, 음.
그래서 사귀를 마주치면 안 된다라는.